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천신궁 엄지보살입니다.
네, 이천십구 년 하반기 개띠 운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하반기 이십육 세 갑술생부터 갈게요.
네, 갑술생이요.
음, 갑술생들이, 갑술생들은 올해 개띠 하반기에는 참 좋아요.
네, 네,
어, 하반기에는 특히나 갑술생들도 참 좋아.
네,
취업운도 좋고 시험운도 좋고. 그래서 여러 가지, 어, 막 움직이는, 움직, 그리고 원래 가만히 있지도 못해.
와, 네,
어, 한 군데 가만히 있지도 못하고 원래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하고, 어, 뭐 요것도 해보고 싶고 해보고 싶은 것도 되게 많대요.
아, 네,
어, 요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, 어, 욕심도 많다.
아, 네,
어, 욕심이 많아서, 어, 이것저것 그냥 다방면으로 막 해보고 싶은 것들이 참 많은데, 올해는 그냥 스물여섯 살 갑술생이면 아직 나이가 젊기 때문에 요런 거 저런 거 그냥 다 해봐도 괜찮아.
네, 네,
어, 재미도 있고 돈도 들어오고, 어, 그래서 하반기에는 막 움직여도 괜찮아.
네,
뭐 부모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,
그냥 내버려둬도 잘 풀리, 하반기에 잘 움직이면서, 음, 움직이다 보면, 어, 그 안에서 내 거를 찾을 수가 있어.
네, 네, 아,
어, 찾을 일이 있다 그래요. 그러니까 움직여 봐야 돼. 움직여 봐야 뭐 찾기도 해. 내가, 내, 나한테 맞는 것도.
네, 네,
아무것도 가만히 안, 하, 안 하고 있으면 나한테 맞는 것이 어떤 건지. 어, 예를 들어 우리 직업에도 굉장히 많잖아요.
네,
다양하잖아요.
네, 그쵸.
어, 그래갖고 우리가 딱하니 어떤 직업이 좋아요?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말하기 참 어려워.
네,
직업이 너무 많아서.
네,
어, 근데 본인들이 찾을 수 있어. 이분들은.
네,
음, 찾을 일이 있다 그러니까 많이 움직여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.
네,
그래도 움직이면서도 돈은 조금씩 들어온대.
아,
자기 쓸 만큼은 들어오고 뭐 있는 돈 까먹고 그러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.
네,
어, 그래서 하반기에 가면은 십이월 뭐 가면, 어머, 십이월이 아니야. 이제 내년 가면 더 좋을 거야 아마.
네,
어, 좋은 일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움직이다 보면 연인도 생긴대. 어, 연인도.
연인이요. 아, 반가운 소식이네요.
음, 음. 연애운도 좀 들어와 있어서 좋은 배필도 만날 수 있고 좋은 인연들, 인연의 짝도 찾을 수 있어요.
네,
그러니까 많이 움직여 보세요. 괜찮으실 것 같아.
음,
자, 그리고 삼십팔 세 임술생을 보자면, 아이고 고집, 아이고 고집쟁이들.
<laughs>
이 고집쟁이들이 여기도 조금 이기적인 면이 많아. 어?
네,
좀 자기 잘났다고, 어, 이러신 분들 많은데, 이 분들은 주변이 막 시끄러워져.
네, 네,
삼십팔 세 임술생은 집안 주변이 이제 그 내 뭐 주변 지인들 이것 이런 것보다 가정사가 그래.
네.
어. 근데 가정사가 결혼한 내 부부의 가정사가 아니라 큰 테두리를 봤을 때, 어, 집안이 편치 않다 그래요.
네.
집안이 좀 시끄러운 일이 좀 많을 것 같아.
아, 시끄러운 일이요?
어, 그 와중에 본인도 이제 그 맹점에 서 있는 사람이 본인일 거야 아마.
어, 네.
어, 본인으로 인해서 집안이 전체를 좀 시끄럽게 만드는 일도 있을 수 있어요.
아,
어, 그러다 보니까 좀 아까 초반에 그랬잖아요. 고집이 세고 자기밖에 모르고 좀 그러신 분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러신 분들이 내 주장만 좀 강하게 밀고 가다 보면 주변하고 좀 타협을 좀 하셔야 되는데 좀 그런 게 좀 부족하셔.
네. 네.
어, 근데 특히나 이제 밖에 나가선 그래도 그런 대로 잘해 한다고 하기는 해요.
네.
하지만 가정에서 내 가정이 아니라 집안 전체에서 봤을 때는 내 주장을 잘 안 굽히시는 분들이 많아.
음, 네.
어, 그러다 보니까 주변, 주, 집안에서 시끄러운 중심이 되는 게 아마 본인일 거예요.
네.
어, 그래서 본인 그 자제력을 좀 길렀으면 좋겠어요.
네.
어. 그러다 보면은 어쨌든 시끄러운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조심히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어, 그래야 나중에 이제 한 십일월 달쯤 되면은 관재구설이 따라가거든요.
아,
근데 그 관재구설 십일월 달쯤 되면 관재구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있을 거예요 아마.
네.
있는데 예, 이제 하반기 이렇게 집안으로도 많이 편치 않다 보면은 일 처리를 잘 못하는 거예요.
네. 네.
마음이 잡히질 않으니까 일 처리 능력이 떨어지는 거야.
네. 네.
마음이 편치 않아서. 그러다 보니까 실수하고 놓치, 놓치는 부분들이 생겨.
음, 네.
여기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
네.
근데 요즘에 뭐 계약서를 쓴다거나 뭐 사업을 하시면 쓴다거나 이렇게 문서 막 쓰고 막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놓치시는 분들이, 놓치시는 부분이 좀 생긴대요.
네. 아,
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관재 구설이 좀 있을 수 있어요.
네.
그리고 또 싸움도, 싸움으로 인해서 이렇게 주변 지인들하고 이렇게 별거 아닌 사소한 일들로 인해서 싸움으로 조금 더 커져갖고 그런 일도, 음, 크게는 아니더라도 경찰서 좀 들락날락 거릴 일도 있어요.
꼼꼼해야 돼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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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하반기 가면은.
본인이 생각지도 못하게 휘말리더라고요. 그런 일들은.
그러니까 운이 안 좋고 이렇게 보일 때는 안 이렇게 얘기를 들었어도 나도 모르게 그렇게 가고 있더라고.
네. 네.
가고 있어요.
이런 얘기를, 이런 얘기를 보편적으로 들으면요.
응, 응,
보편적으로, 아, 나는 그럴 일 없을 건데, 뭐 이렇게 생각들 하셔요.
응. 맞아요.
근데 본인하고 본인 의지와 관계없이 휘말리는 거라서 네.
응, 응. 그러니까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. 이제 저 상담을 하시다가 보험 하나 들어놓으세요. 보험만 있으면 하나 더 들어놓으세요.
네.
근데 보험 하나 있고 지금 괜찮으니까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일이 생기는 거지.
음. 네.
어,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, 늦지.
네.
어? 그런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. 전혀 생각지도 않은 데서 병원 갈 일이 있거나.
정말 그렇더라고요, 선생님.
어, 그래서 아마 그 우리 그런 얘기들 일반 사람들도 그런 얘기 많이 할 거예요.
예.
안 좋은 건 다 맞더라. 어, 좋은 건 안 맞는데 안 좋은 건 다 맞더라.
<laughs> 그 신기하게 그렇더라고요, 진짜.
어, 그러니까.
체감이 더 그렇게 돼서 그런가.
그러니까 안 좋은 얘기보다는, 아니, 좋은 얘기보다는, 좋은 얘기는 많이 해봐야 소용없다니까.
네. 네. 네.
어, 안 좋은 얘기를 해야 조금 피해가려고 노력이라도 해보지.
네.
어?
그럼 전화 연락도 좀 더 오지 않을까요? 안 좋은 얘기 많이 하시면 좀. <laughs> 농담,
그러라고 또 안 좋다고만 무조건 말할 수는 없죠. 좀 정직하게 살고 싶어요, 저는.
<laughs> 농담입니다.
<laughs> 어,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나오는 공수대로만 저는 하고 싶고, 어, 어쨌든 좋은 얘기보다는 안 좋은 얘기를 들어야 피해가고 막아갈 수가 있는 거거든.
네네. 네네. 네. 네.
응, 그러니까 맨날 안 좋대.
네.
방송 보시면서 뭘 저렇게 맨날 안 좋대.
네.
어?
네.
이렇게 투덜대지 마시고, 어, 아, 안 좋구나.
네.
좀 조심하자.
음. 네.
이렇게 생각하셔야 돼. 이게 긍정적인 생각이야. 딱. 어?
네, 맞습니다.
마인드가 조금 바뀌어야 돼.
예. 네.
어, 아, 조심해 가야 되겠구나. 돌다리도 두드려 봐야 되고, 뭐 어디 서류 사인할 일이 있으면 꼼꼼히 한번 더 챙겨보시고, 어?
네.
건강관리도 좀 하시고, 누구하고 시비가 있, 있고, 누가, 왜 얘가 자꾸 나를 건드리지? 그, 그런 거 있잖아.
아, 네네.
응. 아, 이유 없이 자꾸 누군가 나를 건드린단 말이야.
네.
어. 내가 뭐 특별하게 한 말, 무슨 말을 하지도 않았는데, 자꾸 나한테 시비를 붙여, 그냥.
네.
그런 거에, 그런 일이 딱 있을 때 한 번쯤 다시 한번, 아, 그때 그렇게 얘기했었지, 누군가가.
네.
조심하라고 했지.
음.
그러면 한번 그냥 뒤로 물러서는 거지.
네.
음, 그 사람 얘기를 그냥 한 귀로 듣고, 아, 그래, 그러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싸움 안 일어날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면 관자 안 걸릴 거고 경찰서 갈 일 없고, 음, 그러라고 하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안 좋은 얘기를 더 많이 해드려야 되는 게 맞아.
네. 네.
어, 안 좋은 얘기 했다고 오해하시고 뭐 그러시기보다는, 응?
네.
그래서 어쨌든 이 <clears throat> 우리 임술생이었죠. 삼십팔 세 임술생이에요?
네네.
어, 임술생분들은 어, 좀 어쨌든 조심하셔야 돼. 어, 하반기 갈수록 좀 조심하시고, 어, 그러시면 여기 특히나 또 <clears throat> 이 하반기 갈수록 제일 안 좋으신 분들이 안 좋은 얘기 계속 할게요.
네. 네. 네.
피해가시라고. 하반, 이제 하반기 들어서 개띠 중에 제일 안 좋으신 분들은 솔직히 이제 오십 세 개수생, 갱술생들, 갱술생?
경술생.
경술생.
갱술생도 괜찮네요, 선생님.
<laughs> 예, 저 사투리, 저 서울 사람인데.
갱술생.
<laughs> 오십 세 경술생.
네.
이분들이 제일 안 좋아.
음.
십이 구선은 이분들이 제일 많아.
네.
이제 안 좋은 얘기만 하면 또 이제 하나 잠깐 얘기해 주자면, 좋은 얘기를 해주자면, 금전은 들어온다.
네. 네.
금전은 괜찮아. 하반기 들어서 아마 시월 달쯤 되면은 뭔가 지금 이렇게 막 일이 막 생각지 않게 막 이렇게 뭔가 풀려가는 일이 막 보이실 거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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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직장에서도 어, 뭐 남한테 이제 상사나 이런 분들한테 인정받을 일이 자꾸만 생기고, 어?
네.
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뭐가 이렇게 음, 사업하시는 분들 일들이 끊이지 않게 하나씩 이렇게 연결이 연결이 슬슬 이렇게 되는 게 신기하다. 뭐, 뭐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씩 이렇게 풀려가마 가시는 게 보이, 느끼실 거예요.
네. 아.
그래서 금전적인 면으로는 좀 풀려는 나가실 수 있어요.
네. 네.
하지만, 하지만,
네. 하지만
하지만 구설이 가장 커요.
구설.
구설로 인해서 대인관계를 조금 이게 이 사람들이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앞으로 봤을 때는 어? 되게 남을 이해하는 척하고 해.
네.
어, 하지만 뒤로 가면은 실속파. 솔직히 좋게 본인으로 본인 성향으로만 보자면 어, 내 복으로 보자면 굉장히 실속파기 때문에 좋을 수 있어요.
네. 네. 네.
막 이거 재고 막 이런 것들을 잘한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니까 뭐 손해보지 잘 안 하려고 해.
네.
그래서 실속파야. 그래서 금전에서 그러다 보니까 따라 들어오기도 해.
네.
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는데 대인관계에 있, 있어서는 좀 미스가 많아.
네.
음, 그게 눈에 보인단 말이야.
네.
이게 똑똑하게 자기 거 챙기는 것 같지? 안 보이게 챙기는 것 같지?
네.
근데 남들 눈에 보인다.
네.
어, 그러다 보니까 미움을 좀 사.
네.
그리고 좀 이렇게 잘난 척도 좀 해.
네.
잘난 척을 하니까 남들한테 미움을 살 수밖에 없어.
네.
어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돈은 금전은 조금 따라온다 해도 자꾸 내가 뭔가 왕따가 되는 것 같고 자꾸 나는 외로워져.
네. 아. 네.
어, 나만 그래서 자꾸 뒤로 이렇게 좋긴 하겠다. 돈이 있어서 돈 자랑할 수 있어서.
그러면 버는 만큼 전부 다 쓸 순 없지만 지갑을 좀 자주 열고 사람들한테 베풀고.
음. 네. 지갑을 여는데 지갑을 여는 것이 잘 열어야 되는 것인데 지갑은 연대 또 열긴 여는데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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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상, 좋은 얘기가 안 나와 이상.
<laughs> 네.
상대방들이 아 치사하대.
치사하대요?
어.
아.
뭔 이렇게 생색을 잘 내니.
아.
응. 생색 너무 생색내지 마요.
네. 그냥 말없이 쓰시면 되겠네요.
응. 말없이.
예.
응. 그러니까 이런 이러니까 좀 그런 부분들 자기가 아, 아 나도 그런데 내가 그랬구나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평소에 그랬다는 생각이 드시면 아마 하반기 가서는 좀 그런 부분은 조금 낮추, 자기 자신을 좀 낮춰야 돼.
네.
그래야 금전이 따라오면 뭐래 마음이 안 편한데 어?
네. 네.
그리고 진짜 뭐 구 시월 달부터 풀린다고 했잖아요.
네.
그 대인관계 잘 제대로 이거 잘 못하잖아?
네.
십이월 가서 어떻게 될지 알아요?
다 빠지나요?
다 빠져버려.
어,
이거 대인관계가 되게 중요한 게 있잖아요.
네.
자기 복 자기가 찾아간다 그러잖아요.
네, 그렇죠.
어? 이게 금전 복은 있겠지만 대인관계가 못하잖아? 그쪽으로 새버려.
네.
금전이.
음,
뭐 대인관계 뭐 누가 빌려달라 그래서 뭐 이게 아니라
네.
뭐 예를 들어서 이제 사업적인 파트너라든가 직장에서라든가 동료라든가 십일월 달까지만 돈이 들어온다고.
십일월 달까지만.
응.
네.
근데 만약에 십이월 달까지 올 하반기까지도 이게 좀 잘 넘어가고 싶다.
네.
이 용기를 계속 가지고 가고 싶다.
네.
그러면 정말 대인관계 잘해야 돼.
네.
입단속 잘하고, 어, 잘난 척 그만하고, 어, 그리고 말 함부로 하지 말고 좀 베풀면서도 좀, 음, 좀 나, 자, 자신을 낮추는 그런 연습이 좀, 어, 그런 연습이 좀 필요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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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신을 낮추는. 네. 네.
어, 좀 잘난 분들이 좀 많아서 이분들이 사업수단도 있긴 하거든요.
네.
어, 사업수단은 있어. 장사도 하면 잘하신 분도 많고.
네.
근데 입이, 입이 또 방정이다.
아, 입단속을 일단 철저하게 하셔야겠네요.
입이 방정이야. 음, 좀 조심하셔야 돼.
네.
그, 그, 이게 대인관계에 있어서 구설 오르다 보면 자기 사업이나 장사나 이룰 게 없어요.
네. 네.
어, 초반에는 뭐 그거 잘 못 느끼다가 이렇게 뭐 금전 들어오고 자기한테 주변에 사람이 많이 따라 붙는 것 같고 막 이러지.
네.
그러다가 큰 코 다쳐.
네.
어, 그러니까 조금 조심조심 돈 벌 때 뭐, 뭐라 그러죠?
네.
어, 벼가 익음, 익으면 머리를 숙이듯이, 어, 가진 거 많다고 머리 빳빳이 들지 말고 좀 숙일 줄 알아야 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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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숙일 줄. 그리고 음, 좀 자신을 정말 낮췄으면 좋겠어요.
네.
음, 병수생 할 말이 많네. 자, 육십이 세 무술생 이분들이 삼재를 벗어나서 하반기는, 음, 하반기는 그야말로 이제는, 와, 하반기에는 뭐 문서 잡을 일도 많다 그러신다.
네.
어, 문서 잡을 일이 많대요.
네. 아,
어, 그래서 문서 아마 개중에는
네.
달달이 문서 잡으신 분도 계실 것 같아.
대박이네요.
음, 음, 그러네요.
어, 그 좋은 쪽의 문서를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좋은 쪽에.
네.
근데, 음, 근데 이분들은 있잖아요.
대박이네요, 진짜.
문서 잡을 일은 제-, 제가 지금 달달이 잡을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.
네.
근데 그냥 잡지는 말래. 솔직히 막 우리 뭐
아,
강연은 안 하고 제가 그러지만 조상 대운을 하면서 대운을 받아. 저기 대운이 아니라 문서 좀 잡으래.
네.
조상 좀 한번 찾아주래요.
네.
조상 한번 찾아주시면 문서 달달이 잡아준대.
와.
음, 조상 떡을 좀 볼 수 있겠대요.
네.
이분들 고생도 많이 하셨고 참 그 베풀기도 많이 베푸신 분들도 되게 많고, 어?
네. 네. 네.
그리고 참 사람도 이렇게 어, 부부간에 있어서 사람, 아, 부부간에 전 인정을 참 솔직히 잘 못 받, 못 받아.
네.
근데 나가서는 사람 좋다 소리 들어.
네. 아.
어, 그리고 아유, 딱 어딜 봐도 사장님이고 어딜 봐도 사장감이고, 어, 외모 이렇게 딱 봤을 때는 그래.
네. 아.
그래서 밖에 나가서는 인정을 참 많이 받아. 그리고 베풀기도 술도 좋아하시고 음주 가무도 좋아하시고 좋아해. 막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하시고. 그리고 베풀기도 그래도 베푸셨어.
네.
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거를 찾을 몫이 돌아왔대, 때가.
네. 네.
어, 하반기 가서 근데 되게 좋대. 근데 이분들 자기 다 노력이라고 하지 마세요.
아.
그건 아니거든.
네.
이 조상님이 많이 돌봐주시는 분들이 많아. 더 많아.
네.
그래서 아마 하반기 가서 구, 시월 달 늦기 전에 솔직히 이제 작은 치성이라도 한번 해보시든지, 어?
네.
조상을 한번 찾아서 조상 대우를 해주시다 보면 좋은 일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
아.
그렇다고 뭐 다 경, 이 무술생 분들 다 달달이 문서 잡으신 거 아니에요.
네.
오해하지 마세요. 또 난리 날라 또. 횡재수도 있어. 문서 많이 잡으실 것 같아요.
네.
근데 문서, 문서, 땅 문서, 뭐 집 문서만 이런 문서만 생각하신다 또?
네.
좋은 것만?
네.
모든 서류 작서, 서류 사인하면 다 문서예요. 뭐 너무 크게만 생각하지 마세요.
네네.
뭐 대박, 대박 하늘에 내려주는 거예요.
네.
하늘이 그냥 가만히 내려주나?
조상대우 해야 또 네.
그럼요. 조상에다 덕을 많이 쌓아야 하늘에서 더 그 저기 대박을 주지.
네.
어? 아무나 큰 횡재수가 있고 그런 거 아니야. 어?
네.
그러니까 오해는 없으시길. 저 전화 되게 많이 받을 것 같아 이거 하면.
아.
어? <laughs> 다 경, 저기 무술생들 다 저기 문서 잡고 땅 사고 집 사고 다 그러실 거라고 괜히 오해하시고 뭐 로또 사시고 막 이러실 것 같아.
네. 네. <laughs>
너무 노력 없이 얻어지는 건 없어요.
네.
어? 정말 아마 이분들 자기가 그동안 많이 베푸셨던 분, 많이 공들였었던 분, 그분들일 거예요.
네. 네. 그리고 평생 평생을 열심히 사셔서 지금 결과를 보시는 분들이실 거잖아요.
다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럼요. 그리고 많이 진짜 마음으로든 뭐든 밖에 나가서 많이 베푸신 분들도 많아.
네. 네.
그런 분들.
네.
어?
무술생분들.
무술생 분들이라고 해서 다 베푸면서 산지도 않았을 거 아니에요.
네.
어? 백이면 백이?
네.
그러니까 다 그러신 건 아니니까 막 다 따지지 마세요.
<laughs>
음, 나는 왜, 나는 왜 그런 일 없어? 라고 따지지 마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음, 그러니까 어쨌든 많이 베풀고 사시고 덕 많이 보시고.
네. 오늘은 무술생까지인가요?
네, 오늘 무슨 생까죠?
네. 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